안녕하십니까, 알디가입니다. 네, 오늘은 네, 오늘 출시한 예, 소울워커 아카데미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네, 전체 선택 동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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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오픈 서버, 뭐 부록 점검 중, 뭐 세든 점검 중, 뭐 야만다 벤자민 뭐 가능하고, 뭐 공식 카페와 디스코드를 통해 다양한 그 뭐 어쩌고저쩌고 해달라. 예, 알겠고. 어, 저는 어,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 어? 예, 화면을 터치해달라. 예, 어, 이 두, 이 넷 중에서 하나 고르라는 건가? 어, 나는 아이리스 유마. 예. 오, 자기, 자기 몸보다 무기가 더 큰데?
자, 아!
이리스 유마. 어, 이 머리나, 예, 예. 아, 난 이 장거리 좋고. 음, 검은색. 그래, 검은색이 낫다. 어, 그래, 약간 이게 낫고. 옷. 그냥 옷은 이걸로 하는 게 좋고. 예, 이름은 이제이 유마. 이거 뭐야? 어, 오케이. 캐릭터 생성. 게임 시작. 네, 오늘은 약간 맛보기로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권장 화질은 일반 화질이다. 난 고화질 하고 싶은데. 네, 오늘 약간 맛보기로. 오, 튜토리얼, 아니, 스토리인가?
이리스, 또 밖에서 놀고 싶다면 언니들처럼 얌전히 있는 게 좋을 거야.
그치만 지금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는 걸.
협박하는 거야?
한 번 더 까불면 그땐 정말 죽여버린다.
어, 알겠어, 알겠다니까.
오, 깡패로, 깡패로 성장. 대단하다.
그런 못돼먹은 짓거리는 어디서 배운 거니?
그쪽한테 배웠지.
그놈이 내 친구 마리를 괴롭혔다고요.
다른 언니들처럼 조신하게 구는 건 바라지도 않는다. 유마 가문에 먹칠하는 그 태도는 좀 어떻게 안 되겠니?
어우, 자기 가문이 그렇게 중요한가?
그렇게 할 수도 하고 싶지도 않은 걸.
오,
가족 따위 필요 없어. 전부 사라져버렸으면 좋겠어.
그러다 사고 나지요?
알립니다. 전원 쉘터로 피난해 주십시오.
뭐야 저건.
반복합니다.
뭔데?
전원 쉘터로 피난해 주십시오.
뭐 지하터? 이거 뭐야 이거?
아니야. 어머니! 아버지!
아니, 아까까지 욕할 때는 언제고 갑자기? 욕할 때는 언제고?
내가 무엇 때문에 지금까지 참아왔는데 이렇게 사라져버린 게 어딨어!
<laughs>
어딨냐고!
예, 부모 욕하면,
이 빌어먹을 자식아!
응? 참, 게임이 욕을 그냥 바가지로 하네. 하단의 조이스틱으로 게임 캐릭터를 움직일 수 있어. 캐릭터를 움직여 목표 지역에 이동해봐. 알았어. 우리 가자. 뭐지? 어? 갑자기 나타난다고? 갑자기 나타난다고? 갑자기? Suddenly? 연속 터치로 공격해보자. 뭐 이거? 이, 삼, 사, 오, 육, 오, 육, 칠, 팔, 구. 여기를 터치해 적의 공격을 피해봐. 아, 이거? 어. 전혀 쓸데없는 기능인 것 같은데. 오, 육, 칠, 팔,
자,
구, 십, 일레븐, 십이, 삼, 사사, 오십, 오십. 스킬 사용해봐. 진정한 힘을 보여줄 거야. 진정한 힘? 오.
야호!
오. 별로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은데. 오, 이 스킬은 뭐지? 오. 오.
불꽃놀이 시간!
이거 삼자. 와, 태권도 할 시간? 뒤치다! 한 대. 오. 어디서 많이 보던 갑바 아저씨 맞네. 어이구, 아파. 으아, 대단한데. 대단해. 오, 자원 터널? 야, 그냥 그걸로 그냥 한 방에 중심부를 때리는 게 좋겠다, 야. 어, 뭐야, 이거. 뭐야, 보스 스킬 경고가 파란색으로 찬 순간 회피 사용 시 완벽 회피 발동 및 치명타 확률 오십 퍼센트 증가. 뭐? 보스 스킬 경고가? 보스 스킬 경고가 뭔데? 아, 영어 말하는 건가? 아, 오케이. 오, 이렇게 하라고? 아, 아이씨. 에, 피해! 에. 아이씨, 이제 이거 못 쓰는 건가?
어, 돌진 돌진. 자, 자자자자자자자. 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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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어. 자자자자 다시 공격. 아이 너 뭐 태권도 할 시간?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자자자. 으아야야야야야. 으아 으아 으아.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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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그냥 그냥 바다에 빠져 빠져 빠치라고. 어, 아니. 자자자자자. 나는 이게 뭐야 이게. 어, 나도 피가 다는구나. 어우, 이제 했네 이 덩치. 이야, 브레이크 불꽃 브레이브. 어? 뭐야? 이긴 것도 진 것도 아닌 이거 이 기분은. 클리닉 병원에 왔구만. 그래, 그 허벅지에 있는 붕대 붙여 좀 풀어.
난 너한테 일어난 모든 일을 알고 있어.
뭐야? 너한테 모든 일을 알고 있어.
앞으로 어떤 고난도 함께할게.
앞으로 어떤 고난도 함께 할게.
너는 나, 나는 너니까.
너는 나, 나는 너니까.
나는 서약을 증명하는 존재.
나는 서약을 증명하는 존재.
널 영원히 지키는 존재.
널 영원히 지키는 존재.
잊지 마.
잊지 마.
너는 나, 나는 너.
너는 나, 나는 너.
그러니까 반드시 날 찾아야 해.
가 반드시 나 찾아야 해.
부탁이야.
부탁이야.
이 아이가 푸른밤 작전 때 구조한 그 아이인가?
개소리야. 아, 푸른밤 작전 때 구조한 그 아이인가?
네.
네.
박사님이 웬일로 관심을 가지시네요?
박사님이 웬일로 관심을 가지시네요?
관심?
관심?
이 아이는 신서와 공명에 성공한 적이 있어.
이 아이는 신서와 공명에 성공한 적이 있어.
네?
네?
구조좌표를 신서가 제공한 거예요?
구조좌표를 신서가 제공한 거예요?
그래, 일어나면 나한테 오라고 해줘.
그래. 그러면 나한테 오라고 해줘. 이거 뭐 여자 목소리가 다 비슷비슷한데? 뭐요? 앵무도 안 맞아? 아이고, my head, my two. 오, 비둘기. 뭐요? 감옥이요? 창문이, 철창이요, 창문이요.
어머, 벌써 일어난 거야?
어머, 벌써 일어난 거야?
역시 젊으니까 좋네.
역시 젊으니까 좋네. 야, 네가 더 젊어 보여.
몸은 괜찮아?
몸 괜찮아?
어지럽거나 하지는 않고?
어지럽거나 하질 않고? 응.
어, 머리가 조금 어지럽긴 하지만 괜찮아.
아, 머리가 조금 어지, 어지럽지만 괜찮아. 그 짝은
당신은
어머, 어, 미안해. 소개를 안 했네.
미안해, 안 했네.
<laughs> 미리엄이라고 해.
미리엄이라고 해.
별숨리그 의무부대 소속이야.
별숨리그 의무부대 소속이야.
일단은 우리 구면이지?
일단 구면이지? 아니요, 도대체 아버지 성이 무엇이니?
구면? 미안하지만 기억이 안 나.
네 이름은 이리스 유마, 맞지?
이름은 이리스 유마 맞지?
내가 이름을 말한 적이 있던가?
이름을 말한 적이 있던가? 야, 병실에 써있잖아.
신분 확인을 위해서 네 학생증을 봤어.
응? 학생증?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난 어떤 상태인지 분명 궁금한 게 산더미처럼 많겠지?
응. 알겠지?
어, 지금은 조금 혼란스러워.
응. 지금 혼란스러워.
천천히 알아가면 되니까 서두르지 마.
천천히 알아가면 되니까 서두르지 마.
네가 구조된 건 기억나?
네가 구조된 건 기억나?
생각나는 건, 어, 모든 게 드문드문 기억나.
생각나는 건 뭐, 모든 게 드문드문 기억나.
푸른밤 작전은 널 구하기 위해 특별히 실시한 구출 작전이야.
푸른밤 작전은 널 구하기 위해 특별한 실시한 구출 작전이야.
나도 참가자 중 한 명이지.
난 사사는 한 명이지만, 네, 몇 가지 사고가 있었지만 어쨌든 네가 추락한 지점에 정확한 좌표를 알아냈어.
중간에 몇 가지 사고가 있었지만 어쨌든 네가 추락한 지점에 정확한 좌표를 알아냈어. 그래서 곧바로 널 여기로 데려왔지.
거기서 곧바로 날 여기로 데려왔지. 스토커야?
미안해.
네, 큰 폐를 끼쳤네.
큰 폐를 끼쳤네.
미안한 건 나야, 이리스. 네가 다시 돌아와서 좋지만 이곳은 더 이상 네가 알던 그곳이 아니야.
그곳이 뭔데?
<laughs> 일어나자마자 너무 많은 말을 해도 잔소리로 들리겠지?
그곳이 뭔데? 어, 잔소리까지는 아닌데.
이곳은 안전구역이니까 직접 돌아다니면서 상황을 파악할 수 있을 거야.
아, 그냥 네가 말해줘, 상황을.
신선한 공기나 마시고 기지개 좀 켜야겠어. <laughs>
이거 받아. 이게 있으면 길을 잃어버리지 않을 거야.
뭐 내비게이션 주는 거니? 내비게이션 아니야? 이게 뭐야? 스마트폰? 뭐
이건 뭐지? 통신기?
통신기야.
휴대폰이잖아.
무슨 일이 생기면 곧바로 우리한테 연락해.
꼼꼼하네. 고마워.
자세한 건 돌로레스 박사님한테 가서 물어봐.
돌대가리 박사님 아니고?
나보다 더 잘 설명해 주실 테니까. 아, 참, 근데 말이야. 박사님은 성격이 좀 답답할 뿐 귀찮아서 그런 건 아니니까 이해해.
막 뒷담까지 까네 박사님. 문 밖에 사, 문 밖에 사람에게 말을 걸어봐. 알았어. 어, 아이씨, 뭐야. 아니, 이렇게 봐가지고 힘들어. 어이, 어이, 아줌마. 어, 뭐야? 어이, 아줌마.
어디 아픈 곳은 없어?
뭐야? 얘 자동이야? 아, 잠깐만. 어. 벤자민? 별숨리, 별숨리그는 인류의 희망. 별숨리그 소속이라는 것을 자부심으로 느껴도 좋다. 어이, 아줌마. 닥터 써니의 의료기술은 최고예요. 아, 그러세요? 아, 아이씨, 뭐야. 아, 더, 여기는 병원이에요. 조용히 해주세요. 아니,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아니, 뭐, 어쩌라는 거야? 이는 학원? 아, 학원 가라고? 아니, 뭐, 병원 밖이 바로 학원이야. 문만 넘어가면 병, 학원이고.
이능학원은 클라우드림에 있는 유일한 학원입니다.
국수사가 영만 배우죠.
별숨 리그에 의해 설립되었고 이능력자와 소울워커에게만 개방되었죠. 별숨 리그가 구조한 이능력자들은 모두 이능학원에 들어가게 됩니다.
무슨 학원 이름이 이능학원이야?
그리고 그들은 이곳에서 새로운 세계와 자신의 능력에 적응하게 되죠. 상태가 안정된 후에는 각종 임무에 투입됩니다. 이능력자들의 활약 덕분에 이능학원과 별숨 리그는 클라우드림의 희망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뭐 약간 어, 아니, 아, 의무실이었어? 아, 난 병원인 줄 알았네. 뭐 돌로레스? 뭐야? 어? 얘 누구니? 자두양? 공화? 다른 사람인가? 어? 이거 뭐야? 아니 아니. 유? 고민이 있다면 마음을 비워라. 공허함 속에 답을 찾을 수 있을 거다. 알았어. 아니 여기 뭐 사람이 많아가지고 학생? 어이 학생, 어디를 가는 게 좋을까? 우리 집. 우리 집으로 와. 돌로레스가 어디요? 어이 아줌마, 가서 타는 것도 나쁘지 않네. 뭐 약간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는데? 에? 얘 또 뭐야? 반갑다 꾸루. 코인을 잔뜩 넣으면 유용한 아이템을 준다 꾸루. 이 세상에 공짜는 없구루. 그루룩 같은 자본주의 세상이구루. 어디 뭐 파나 한번 볼까? 네. 뭐요? 뭐야, 다 비싸? 아, 안 사, 안 사. 돈 없어. 아, 에, 돌로레스, 돌로레스, 돌로레스. 아, 가까이 있었네? 돌로레스 박사님이시죠? 안녕하세요. 와, 깨어났구나. 까칠하게도 생겼네. 또 아무 말 없이 다니는 거. 센서겠지. 선생님 공명으로 저를 찾았다. 아, 이거 너무 빨리빨리 넘어갔네. 이런 신서서 이런 좀 마치 다른 세상처럼 느껴질 거야. 아, 우리 항상 하자네 이번. 뭐요? 나이가 몇인데 이제 입학을 한다는 거야?
아니 뭐 게임에서도 입학을 해. 아, 진짜 현실도 만만치 않은데. 아, 에, 네, 일단 입학은 한 건가? 새로운 학생과 인사하기. 아,
<clears throat> 혹시 너네들 입학 신청하러 온 거야?
아니 왜 뒤,
응, 맞아. 어, 엄청 크다.
유리, 너 얼굴은 왜 빨개지는 거야, 정말.
아니 산드라 너는 왜,
<laughs> 이리스 유마라고 해. 잘 부탁해.
어?
너는 왜 옷을, 그게 교복이냐?
잘 부탁해.
바보, 이름을 말해야지. 안녕, 나는 유리라고 해. 치유의 이능력을 갖고 있어. 이 바보는 산드라. 바보 같지만 이 능력으로 기갑 제조를 곧잘해.
기갑제조?
어, 중요한 걸 깜빡했네.
기갑제조가 뭐지?
난 헬사이스 가문이야.
응, 우리 모두 이능학원 소속이니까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어.
아, 아니 넌 그냥 옷이나 입어.
그나저나 이리스 너 아주 강해 보이는데 네 이 능력은 뭐야? 기회가 되면 겨뤄보고 싶은걸?
능력?
산드라, 너 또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집에 가서 옷이나 입으라고.
이제 막 초면인 사람한테 정말...
<laughs> 괜찮아, 괜찮아. 신경 쓰지 마.
어, 이제 신청서를 쓸 차례인가 봐.
이능학원도 나쁘진 않네.
아니 뭐 다녀보지도 않고 뭐 딱 봤다고. 아니 쟨 또 어디가? 뭐야, 입학을 한 거야? 아, 아니구나. 에이 학생. 아니 저 입학도 안 했는데요? 백칠십이 센티미터, 몸무게 육십 킬로그램? 내 기숙사 씨 칠육이삼. 기숙사로 가보자. 예. 어, 기숙사.
네, 일단 기숙사까지 왔습니다. 네, 오늘 그 게임 한번, 네, 출시돼서 한번 해봤는데요. 네, 음, 지금 해봐가지고 뭐 어떻다고는 말 이렇게 단정 지을 수는 없는데 아무튼 좋네요. 네, 오늘 언제 레벨 이가 됐대. 아무튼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네, 다음에 다시 네, 기숙사부터 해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밌게, 네, 뭐야. 재밌게 보셨다면, 네, 아니, 정지. 네, 일단 여기까지만 보고, 네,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선생님, 지금 기숙사에 바로 들어갈 수 있나요? 응, 방이 오랫동안 비어있어서 먼저 청소가 필요할 거예요. 저희 메이드가 주기적으로 청소해드리고 있어요. 그럼 저한테 맡겨주세요. 네, 그럼 오늘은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보셨으면 구독하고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네, 그럼 RD그아였습니다.